이번에는 짧은뜨기 코줄이기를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짧은뜨기 코줄이기는요, 도안에서 나온 대로 짧은뜨기를 원하는 개수만큼 뜬 다음 줄이시는데, 저는 짧은뜨기 세 개를 뜨고 코줄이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짧은뜨기 세 코를 먼저 뜨고요. 짧은뜨기 세 코를 뜨고 코를 줄이는 방법은 바늘이 들어가서 걸어 나오는 것까지는 똑같습니다. 이 상태에서 완성을 하지 않고 미완성 상태에서 옆 코로 다시 바늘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실 걸어 나와서 고리 세 개가 걸렸을 때 한 번에 통과시켜 주세요. 코줄이기입니다. 그러면 다시 세 코를 뜬 다음 코줄이기 차례니까 세 코를 뜨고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자, 코줄이기 바늘을 집어넣고 실 걸어 나와서 미완성 상태에서 옆 코로 다시 한번 바늘이 들어갑니다. 실 걸어 나오시고요. 고리 세 개 걸려 있을 때 실 한번 걸어서 동시 통과. 이게 바로 코줄이기예요. 또 세 코 뜬 다음 코줄이기 다시 하겠습니다. 바늘 들어가서 실 걸어 나오고 미완성 상태로 다시 한번 바늘 들어가서 실 걸어 나오고 고리 세 개가 있을 때 한 번에 통과. 코줄이기는 말 그대로 두 코를 한 코로 줄이는 과정이고요. 이 코 줄이기를 해주시면 늘어났던 구 모양이 점점점 오므라들게 됩니다. 한 번 더 할게요. 바늘 넣고 걸어 나와서 이대로 내버려 둔 다음 옆 코로 바늘 넣고 실 걸어 나오면 고리 세 개가 걸려 있는데 여기서 세 개를 한 번에 통과. 한 번 더요. 세 코 뜬 다음 보여드리겠습니다.
바늘 넣고 들어가 나와서 미완성 상태에서 또 한 번 옆코에 바늘 넣고 실 걸어 나와서 실 걸어 고리 세 개 한 번에 통과. 또 세 개 뜬 다음 실 걸고 들어가서 또 한 번 들어가고 나와서 고리 세 개 있을 때 한 번에 통과. 이렇게 하시면 짧은뜨기 코 줄이기가 완성되었습니다.